지금 좀 조용 좀 해주십시오. 오기나 선수 대단합니다. 아쉬웠는데요. 블루 오션이었는데 블루투스 나가버렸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지금이라도 늦지 말아야 되는 곳이 본죽! <laughs> 그 다음에 동화약품의 이치에 폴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1대 100, 또 그 다음에 차에 올라올 수 있는 시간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조금 있으면 조우종 아나운서께서 추천 및 이벤트를 진행해 주실 텐데, 그렇게 되면 이제 무대를 비워드릴 수 있으면서 사진 널리 널리 홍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참여하신 분들이 조우종 아나운서 차트를 달리는 남자의 유명한 조우종 아나운서가 곧 올라오실 텐데, 그러면 무대를 이제 사용할 수가 아직 없습니다. 지금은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본죽에서 죽을 계속 나눠주고 있는데 자원봉사 확인도 네이처럼 치과 환자 네이처럼 치과병원 자 올라오시고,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셋 안녕히 가십시오. 다음 분 가족들끼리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광관이 어디 있어? 아직 안 들어왔나? <coughs> 안 들어왔을 수도 있죠.
이치에서 폴라로이드 사진을 여러분들 핸드폰 사진 아날로그 감성의 폴라로이드 사진 오케이입니다. 지금 한두 명은 오케이입니다. 자, 계시기 바랍니다. 사회자가 있을 때 와서 사진 찍으시고, 자 이제는 거의
남자 1위 원영석, 2위 박성찬, 3위 안덕기, 4위 신규진, 5위 양희성, 1620번 안덕기, 1852번 신규진 씨, 1853번 양희성 씨, 이렇게 1, 2, 3, 4, 5위 분도 무대를 등지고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시상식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하나 러닝크루 2기 이윤미 씨, 그리고 코시노 에리 씨, 굿스마일 패밀리의 전영서 씨, 강라영 씨 3461번, NBRC 문은정 씨 3388번, 이렇게 5명 여자분들 순위 입상.
입상자 발표하겠습니다. 10km 여자 이윤미님, 10km 여자 이윤미님, 10km 여자 문은정님, 10km 남자 박성찬, 심규진, 양희성님 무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10km 여자 이윤미님, 심규진님, 10km 남자 심규진님 오셨나요? 양희성님.
의사와 함께하는 구강암 환자 돕기 2019 대한치과의사협회 스마일RUN페스티벌 10km. 예, 강나영입니다. 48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지금 하프코스, 10km 코스 남녀 합성을 마쳤고, 저희가 중간에 막간 이용해서 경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니, 인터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정부 사는 박재환입니다. 박재환 함성 한번 지르고 상품 받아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남자친구여서 좋겠다. 자, 예, 자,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발란스 신발 교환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려가세요. 예, 축하합니다. 자, 내려가세요. 자, 그리고 여자분도 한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올라오십시오. 예. 아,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예, 정지윤님, 러닝 프로. 아니, 저기, 본인도 솔로입니까?
네네. 근데 이거는 오라메디랑 다르게 1분 뒤에 뱉어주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자, 달리고 싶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십니까? 허벅 쪽 애기들도 있으니까 볼에 뽀뽀 정도는 해야죠. 손 A라고 해요. 상품권 나란히 들고 두 분 같이 찾으러 가시기 바랍니다. 예, 축하합니다. 사진 한 장 찍으세요, 여기. 예, 우리 오늘부터 1일이에요. 예, <laughs> 축하합니다. 자, 내려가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 가족끼리 왔니 몇 살이에요? 6살입니다. 6살, 예. 따님한테 가장 해주고 싶은 게 뭡니까? 사랑한다! 아, 사랑한다. 아, 그러나 말로만 부족하겠죠. 뽀뽀해, 뽀뽀해, 뽀뽀해. 아, 아빠가 딸한테 뽀뽀하는데. 자, 뽀뽀 시작. 뽀뽀하세요. 아유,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예. 우리 커플이다. 지금 우리가 커플이다.